안녕하세요. 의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그 공유드릴까 하다가 뭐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와서 챙겼으면 좋았을 거랑 아, 제가 지금 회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요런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연금이거든요. 물론 이거가 뭐 나는 못 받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즘 말하는 국민연금 이제 남 얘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번 좀 그냥 흘러 한번 들어보세요. 어, 우리나라 지금 평균 퇴직 나이가 오십 세예요. 정확하게 따지면 작년 통계로 사십구 점 삼 세인데 반올림해서 오십 세라고 할게요. 그리고 정년 퇴직 비율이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 등 해야 될까 말까라는 거죠. 열 명 일 등 해야 이제 정년 육십 세까지 다닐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연금을 받고 있는 나이 때문에 평균 연금 수령액이 육십만 원밖에 안 돼요. 이 말은, 어, 연금을 제대로 붙지 않으면 내가 받았을 나이가 됐-, 되었을 때 실제로 최대 맥시멈을 못 받을 확률이 엄청 크다. 그래서 뭐 지금 나는 원래 젊었을 때 벌고 그만둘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고, 요즘에 어차피 연금 못 받을 거 돌려줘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사실 뭐, 어, 뭐가 됐든 어찌 됐든 우리 뭐 다른 뭐 군인연금이라든지 사학연금이라든지 공무원연금도 결국은 나중에 빵꾸나는 부분을 나라에서 메꿔주고 있다. 여러분이 지금 은행이나 펀드나 보험도 여러분 원금 보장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그 리스크를 안고 가다가 나중에 작살이 나든 뭐가 되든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이슈에 의해서 날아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가 됐든 국민연금은 나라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연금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펀드와 관련, 금액과 관련된 금융상품 중에 최고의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연금이랑 정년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제가 판교에 가지 않았던 이유 중에 큰 중에 하나가, 일단은 판교에 있는 제가 면접 그때 후기도 간단히 얘기해서 드렸지만, 일단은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고 이제 신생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일단은 정년을 미래를 생각하고 아직 들어오시지 않는 분도 많고, 실제로도 어차피 이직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냥 거쳐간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원해서 나가는 거냐 아니면 난 나가고 원하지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나가느냐는 엄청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좋은 회사도 판교에 엄청 많지만 전통적으로 지금 엄청 어, 국내에 뭐 제조업이 됐든 아니면 서비스 조직 회사가 됐든 그 탄탄한 기업, 뭐 제가 어느 기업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런 탄탄한 기업에서 다니는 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판교에 대한 그 회사를 접은 건데, 왜냐면 지금 제 뒷자리에 계신 분도 나이가 오십구 세이신데 지금 이제 내년에 정년을 앞두시고 그냥 다니고 계시고, 제 옆에 팀장님도 나이가 오십 대 후반이신데 지금 팀장 하면서 다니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입사했을 당시에 그 말년에 이제 임금 피크제에 도달하신 분에 대해서 다들 그 정년퇴직을 희망퇴직 받아서 이렇게 돈 많이 주고 내보내는 것도 보고, 제가 그래서 지금의 회사를 선택한 이유 중에 그 부분이 엄청 크다. 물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이신 분들은 피부로 와닿지 않겠지만 그냥 한번 제가 얘기하는 거를 흘러 들었으면 좋겠고, 나중에 만약에 일시급으로 나라에서 망할 것 같다고 해서 준다고 해도 우리는 무조건 이득인 게, 내가 회사에서 내 반 냈고 회사에서 반 냈기 때문에 결국은 더블이에요. 뭐가 됐든 내가 낸 돈의 두 배는 받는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국민연금을 생각 다시 해야 된다. 근데 제가 그래서 하고 싶은 말, 여기 중에 하나 하고 싶은 말은, 요즘 뭐 그냥 한 육 개월 일하고 그냥 그 나라에서 보조금 받아가지고 퇴직 그 수, 일당 받아가지고 그걸로 여행 가고 이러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일하기 싫다는 사람도 많고 한데, 뭐가 됐든 보-, 국민 사 대 보험을 내면서 연금을 내시는 친구들은 단돈 얼마가 됐든 부으시는 분들은 내 미래한테, 내 미래에 있는 나 자신에게 단돈 얼마라도 용돈을 줄 수 있게, 아니면 생활비가 될 수 있게 지금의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그냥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그냥 일일, 아무 일이라도 좋으니 일을 하는 게 좋을 거, 좋겠다. 그리고 프리랜서 분들도 사실 프리랜서 분 중에 저 연금 내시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고 드시지, 든다고 하시진 않게, 들지 않겠지만 프리랜서 분들도 최대 얼마까지는 자기가 편하게 넣을 수 있는 만큼은 부어서 최소 십 년은 넣어야 되거든요. 십 년은 부어서 여러분이 나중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그래서 저는 지금 처음에 조수에 시작해서 지금 대기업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연봉이 오르는 구간 동안에 저는 당연히 좀만 냈을 거고, 처음부터 대기업에서 시작한 친구들은 대기업에서 맥시멈을, 국민연금 납부액을 최대 맥시멈을 냈을 거잖아요. 그 친구하고 나하고 지금 이제부터 똑같이 부은다고 했을 때 얼마 정도 차이가 나냐 했을 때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 이 말은 즉슨 여러분들이 지금 적은 금액으로 내서 나 어차피 국민연금 지금부터 부어도 육십만 원밖에 못 받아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노, 노력을 해서 이직을 하든 아니면 평가를 잘 받아서 나의 연봉이 오르고 월급이 오르면 충분히 대기업 정도의 애들이 내고 있는 연금을 총 수령받을 수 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제 칠월부터 국민연금이 또 물가 인상률이 바뀌어서 바뀌거든요. 근데 제가 직장 생활을 예를 들면 삼십 년에서 삼십오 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지금 이제 백오십, 한 삼만 원 정도 받거든요. 근데 대기업 십 년, 지금 만 십 년을 대기업에서 다닌 친구는 보니까 저보다 백오십육만 원인가 칠만 원 받더라고요. 지금 맥시멈 기준이 백오십칠만 원인가 그랬어요. 저희가 내는 기준으로. 즉 지금 많이 삼만 원 차이가 엄청나게 큰 차이긴 하지만, 왜냐하면 평생 나오는 거니까. 하지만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다. 그래서 저는 지금만큼의 연봉과 연봉 이상률을 따라서 하면 내가 제가 나중에 노후에 최대 맥시멈을 받을 수 있고, 설사 연금을 못 받더라도 일시급으로 한 번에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 요 말씀을 하고 싶고, 마지막 장표를 그래서 보면 제가 보여드리면, 저도 보면 처음에는 이백삼십만 원 정도의 납입 금액에 대해서 선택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그때 보여드렸지만 물가 인상률만큼만 오르다가 첫 이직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물가 인상률만큼 오르다가 이직을 하고, 그 다음에 물가 인상률을 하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맥시멈을 찍었네요. 그쵸? 얼-, 저도 맥시멈을 찍은 지가 얼마 안 됐다는 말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국민연금을 납부할 수 있는 최대의 금액을 이미 저는 납부를 했기 때문에 올해 이제 칠월 달부터 이제 더 내서 제가 알기로는 오백구십인가 칠십만 원을 붓게 돼 있는데 그 금액만큼 저는 붓겠죠. 여하튼 저는 최대 맥시멈까지 제가 직장인으로 낼 수 있는 금액이 왔고, 이거를 정년까지 간다고 했을 때 나중에 지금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 사이지만 나중에 물가인상률이 되면 그걸 반영한 금액을 받으니 제가 그 전까지만 내가 살아야 할 집, 그 다음에 빚 없고, 그 다음에 내 소비 수-, 뭐 세선이라든지 내가 여유 자금만 조금만 확보해 놓으면 나는 먹고 살 것만큼을 해놓은 거고, 여기에 플러스 여러분이 퇴직금에 퇴직연금을 가입하다든지 저도 개인적으로 아이알피 계좌 은행을 가입한다든지 하면 최소 뭐 이백이 됐든 삼백이 됐든 최소한 지금 노후 준비를 천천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의 이십 대 초반 분들과 삼십 대 초중반 친구들까지도 아마 이게 와닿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저랑 사실 십 년 차이잖아요. 십 년 차이인데 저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이제 중요하게 된다. 가정을 꾸리고 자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제 뭐 건강을 생각하게 되고 저희 부모님을 옆에서 보시, 보게 되면서 아, 연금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다라는 걸 피부로 와닿고 있고, 이제서야 이거를 깨닫고 저도 뭐 퇴직연금이라든지 아이알피라든지 이런 거를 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지금은 너무 이르게, 이르게 생각할 수 있고 내 얘기라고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언젠간 다가올 나에게 미래고, 여러분들이 좀 더 나중에라도 아, 내가 직장생활 한 달, 두 달 더 했던 게 아, 결코 헛되지 않았어 라고 하는 도움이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